안녕하세요. 오늘 사회학 시작하기 전에 어 제가 되게 기분이 좋았던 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전 영상 어 아동의 개념에 대해서 올린 영상이 있는데 어 거기에 어떤 학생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어 영상 잘 보고 있다고 감사하다는 내용이었는데 어 저야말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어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힘을 내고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이 분명히 보고 있을 거라는 그 생각이 어, 나로 하여금 어떤 더 촉진제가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절대 틀림이 없다. 어, 비록 뭐 지금 사회에서 아니면은 내가 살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뭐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약간 음지에 있는 약간 이런 실정이지만 뭔가 빈센트 반고흐 같은 느낌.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악마의 재능이라고 이렇게 수식어를 붙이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 악마의 재능이라는 말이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뭐 유명한 어떤 연예인이라던가 슈퍼스타, 뭐 가수, 뭐 연예인, 뭐 여러 이제 운동선수 뭐 이런 사람들처럼 진짜 주목받고 이렇게 돈 많이 쓸어 담고 이런 진짜 셀럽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악마의 재능은. 악마의 재능은 뭐냐면은 이렇게 뭔가 알려지지도 않고 이렇게 주목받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렇게 드러나지도 않지만 실질적으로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높은 수준의 사람들이 그 사람은 잘한다, 맞다, 어, 옳다, 어, 확실하다라고 인정하는 게 바로 악마의 재능입니다. 반고흐도 마찬가지예요. 반고흐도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자기가 이제 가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았지만 그때 당시에 이 네덜란드 화가, 이 빈곤한 네덜란드 화가를 보면서 이 사람의 그림이 정말 대단하다, 와 정말 뛰어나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분명히 어느 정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뭐 대중적인 지지를 받진 못했겠지만 당연히 이런 걸 악마의 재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부끄럼 없이 어, 한 점 양심의 찔림 없이 제 입으로 대놓고 악마의 재능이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시겠죠? 예, 어, 저는 상당히 떳떳합니다. 진짜 악마의 재능이에요. 자, 그럼 시작을 할게요. 어, 정말 그 학생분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어, 뭔가 다시 한번 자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이 존 어리라는 어, 영국의 사회학자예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도 상당히 최근까지 살다가 이제 떠나신 분이죠. 그죠? 이 정도면은 어, 뭐 오래 사셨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 이천십육 년이면은 뭐 거의 뭐 최근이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푸코의 시선론을 따옵니다. 미셀 푸코 아시죠? 시선론. 이 시선론이 어떤 내용이냐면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사물을 보는 방식이 있어요. 인간들이. 인간들이 사물 보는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이라는 것은 바로 사회가 만든다고 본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개인이 사물을 보는 방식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물이라든가 어떤 대상을 볼 때 그 사물을 보는 어떤 획일화된 틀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것을 바로 사회 구조가 만들어낸다. 당연히 푸코는 구조주의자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었겠죠. 네. 그래서 이 존 어리 같은 사회학자는 이제 어 런던, 런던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케임브리지 대학, 유명한 대학이죠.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경제학 석사 학위를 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회학으로 진로를 바꾸게 돼요. 그러니까 경제학 베이스에서 사회학으로 나간 거죠. 진로를 바꾸고 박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회학 박사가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랭커스터, 랭커스터 대학에서 이제 교직에 몸담습니다. 교수님이죠, 한마디로. 교직에 몸담다가 이제 연구는 뭐를 이제 주로 연구를 했냐면은 뭐 국가 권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공간과 이동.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가장 연구 중에 주목해야 할 부분이 관광사회학이에요. 자, 오늘 얘기할 내용도 바로 이 관광사회학의 일부분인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 이렇게 되게 폭넓은 분야를 다루셨던 분입니다. 뭐 환경사회학까지 나갔던 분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존 어리 교수님이 얘기했던 바로 무엇이냐, 오늘 말씀드릴 게 관광객의 시선이라는 내용입니다. 관광객의 시선. 자, 이제 구체적으로 이게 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어리 교수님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관광객은 누구나 다 관광객이 될 수 있죠. 사실상 오늘날에 특히나 자신이 이미 이미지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냐면은 그 토지, 그 도시에 대한 이미지를 이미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이러한 이미지를 어디서 찾으려고 하냐면은 바로 관광지, 관광지에서 찾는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 말이? 자, 이거를 관광객의 시선이라고 불렀는데 뭐냐면은 이미 나는 그 관광지에 대한 이미지를 내 머릿속에 구축을 해놓고 그 관광지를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생겨 먹었을 것이다. 분명히 이런 게 존재할 것이다. 일본에 가면 분명히 사무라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어, 로봇이라던가 이런 애니메이션이 있을 것이다. 분명히 온천이 잘 되어 있을 것이다. 신사라던가 절이 잘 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들, 그런 것들이 이미 머릿속에 이미지로 보유되어 있다. 그래서 관광객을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이제 그 나라의 차원에서, 그 나라의 입장에서도 이것을 의식한다라는 거예요. 의식한다라는 말은 관광객의 시선을 이미 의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자신들의 전통 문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있죠? 사무라이라던가 뭐 애니메이션이라던가 온천 같은 이러한 전통 문화를 재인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재인식. 아, 관광객들이 우리 일본이라고 딱 얘기를 하면은 뭘 떠올리지? 맞다, 온천이다. 이런 식으로 관광객을 받아들이는 입장도 재의식을 한다. 이해되시겠죠? 이 말이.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관광객의 시선이 요구하는 것, 얘네가 요구하는 것들을 계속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관광객이 바라는 것들을 계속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어, 관광객을 이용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찾고 있는 관광지의 그 관광지다운 면모를 기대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관광지가 이제 글로벌화 된다라고 칩시다. 뭐 우리나라를 예로 들면 너무 일본 얘기만 하니까 무슨 뭐, 어? 친일파 뭐 이런 느낌이 나는데, 어, 물론 뭐 이거 장난입니다. 그냥 극단적으로 얘기한 거고. 그래서 이제 한국을 예로 들면은 뭐 김치라던가 뭐 하회마을 뭐 이런 게 있겠죠. 경복궁 이런 거. 자, 이러한 관광지가 이제 글로벌화, 글로벌화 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 바로 그 토지, 그 토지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들, 그런 뭐 어떤 건조물이라든가 건축물, 그리고 풍경 같은 것들이 있겠죠. 예, 그런 풍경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하냐? 바로 그 관광객의 시선에 맞춘다라는 거예요. 맞춰가지고 뭘 하냐? 바로 새롭게 만든다. 새롭게 리모델링, 구축을 한다라는 거죠. 이 이제 도식이 이해가 되시죠? 관광지가 그냥 소수 몇몇이 찾는 곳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화 되어 가지고 이제 외화를 벌어들이고 이제 이러한 어떤 스케일이 커지게 되면 그 토지, 그 토지에 없었던 이런 풍경이라든가 건조물 같은 것들을 관광객의 시선에 맞춰서 새롭게 구축하게 된다. 그래서 관광지는 어떻게 된다? 관광지, 이 부분 중요합니다. 과잉 연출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과잉 연출. 예, 과도하게 연출된다라는 거예요. 관광지가 결국에는 원래의 모습보다도. 그래서 전통과 문화뿐만 아니라, 이런 거는 원래 기존에 있었던 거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관광지에 있는 사람들, 사람들이 지니고 있는 아이덴티티, 정체성이죠. 아이덴티티 또한 변화하게 된다라고 봤던 겁니다. 이 어리 교수님이. 이해가 되시겠죠? 관광지는 결국 이러한 글로벌화에 따라서 새롭게 관광객의 시선에 맞게 구축된다, 재구축되고 이것은 과잉 연출로 나아가게 된다. 그래서 결국 전통과 문화 베이스에다가 관광지 사람들의 아이덴티티까지 완전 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되시겠죠, 이 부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존 어리, 어, 영국 사회학자이자 교수님, 예, 그죠? 경제학에서 사회학으로 이제 전공을 옮기셔서 사회학 공부를 하셨던 이분이 했던 이 관광객의 시선이라는 개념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관광이라는 것은 뭐다? 언제나 보여주기 성격을 갖는다. 한마디로 쇼다. 어, 보여주기다 라고 이제 본 거예요. 결국 다양한 전략과 어떤 매너, 그런 방식들이 공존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관광지에 가가지고 아, 역시 있네. 어, 역시 이런 게 존재하는구나. 어, 당연히 이게 있겠지 라고 생각을 거기서 딱 끝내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아, 얘네가 어떤 재구축을 하고 있구나. 어, 우리 관광객들의 시선에 맞추기 위해서 아이덴티티도 변화시키고 과잉 연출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제가 올린 이 영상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갖춰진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사회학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